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는 오늘의 주인공 리 할로웨이입니다. 그녀는 늘 가정폭력으로 고통받았고 이 때문인지 할로웨이는 자신의 몸을 학대하는 일이 비일비재했죠. 그러던 어느 날 이대로는 살 수 없다며 결심한 그녀는 타이핑을 배워 취업에 도전하기로 했죠. 그 일은 바로 비서직. 비오는 날 걱정하는 엄마를 뒤로 한 채 면접 보러 들어가게 되었고, 그렇게 들어간 한 변호사 사무실. 그런데 로비가 난장판입니다. 그렇게 울며 나가는 한 여자를 지나 변호사에게 다가가는데,
Wait, I... Hi. It said secretary.
그런데 면접 질문이 좀 황당합니다.
Are you pregnant?
No.
Do you plan on getting pregnant?
<laughs> No.
Have you ever won an award?
Typing.
이렇다 할 면접 질문은 없고 뜬금없이 커피를 타오라 하는 변호사.
Could you get me a cup of coffee with sugar?
그런데 사무실이 도통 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었죠.
Do you really want to be a secretary?
우여곡절 끝에 커피를 타 다시 면접을 보는데
Yes, I do.
과연 그녀는 합격했을까요?
I got it.
다행히 합격했다고 합니다. 다음 날 첫 출근부터 빡세게 일을 시키는 변호사 그레이.
Right away, sir.
어질러져 있던 서류들도 정리하고
Good.
그러던 어느 날 일이 좀 익숙해질 때쯤이었죠. 그녀가 스트레스를 받는 일이 생깁니다.
E. Edward Gray's office. May I help you? We're, we're very happy with A T and T.
Is he in?
Could you just wait one minute? Uh,
Tell him it's Trisha O'Connor.
아마도 이혼 준비 중인 아내가 찾아온 것 같았고 그런 아내를 피하는 그레이.
Mister Gray? I'm afraid he's gone.
Is that right?
그리곤 집 나간 아빠의 목소리를 오랜만에 듣게 되었는데
Daddy? Where are you?
I'm downtown.
정말 숨 돌릴 틈 없이 그녀의 머리를 복잡하게 만드는 주변 사람들.
Tell him to sign the settlement.
결국 아빠와의 전화도 금방 끊어지게 되었고
Hello, Dad?
스트레스에 못 이겨 다시 도구를 꺼내 들었는데 이때 이 장면을 그레이가 보고 말았습니다. 그날 저녁 고등학교 친구와 빨래방에서 식사를 하며 데이트를 하는데
Different than you were in high school, Peter.
이때 같은 빨래방을 다니던 그레이가 들어와 이들을 목격하게 되는데요.
You're great.
이들의 키스 장면을 보고 단단히 화가 났습니다. 그때부터였죠.
Do you see that?
What?
That I let go because it was in the first few weeks.
일이 아주 빡세졌습니다.
This cannot go on. Again and get it right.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오타는 끊이질 않았고 계속되는 실수에 점점 기가 죽어갔죠. 심란한 마음 간신히 자해를 참아보고 있습니다.
Miss Holloway, come into the library.
며칠 후 그레이가 그녀를 불러 옆에 앉히게 되는데
Lee, I want to be frank with you. What's going on with this all?
그녀가 자해하는 이유를 묻는 것이었죠.
Why do you cut yourself, Lee? You will never cut yourself again. Do you understand?
그리곤 절대로 자해를 하지 못하게 금지시켰습니다. 더불어 오늘은 그녀의 퇴근을 일찍 땡겨주게 되었죠.
I want you to pick you up every day. Take a nice walk home.
다음날 웃는 모습으로 퇴근을 했지만 그레이를 또 화나게 만들었죠.
The next day, I didn't even bring my cuticle scissors and my iodine typing
What is wrong with you? That is all goes on inside that head of yours. In my office.
오타는 끊이질 않았고 결국 방으로 다시 불려가게 되는데
I want you to bend over the desk so you're looking directly at it.
뜬금없이 책상에 엎드리라 하더니
to you for referring me,
그녀 스스로 하지 못하게 막았던 그레이는 본인이 직접 벌을 내리고 있던 것이었죠.
referring me to your case. Me.
Now straighten yourself up and go type it again.
그런데 그녀는 일의 능률이 올라갔고 덩달아 기분도 좋아졌습니다. 그렇게 리는 더 이상 자해 도구들이 필요 없게 되었죠.
이날 이후 그녀는 완전히 봉인 해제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If you wanna strike
그리곤 그에게로부터 통제도 받으며 완벽한 회사 생활을 하게 되었죠.
every
말 그대로 그레이와 그녀는 완벽하게 궁합이 좋았고 매일 밤 그를 생각하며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레이 그는 변덕이 심했던 걸까요? 오늘도 그에게 혼나고 싶어 일부러 오타를 지우지 않는 리.
Uh-huh.
그런데 일이 바빠서인지 아니면 하기 싫은 건지 대충 사인해버리는 그레이.
And up by that. On the banister. I have to work.
그러던 어느 날 리의 아빠가 병원에 앓아 눕게 되어 슬픔에 빠진 그녀는 위로받기 위해 그레이를 찾아가게 되는데,
Yes? Lee?
I just wanted you not to forget to go over the Lynch papers for tomorrow.
No, I haven't.
하지만 그녀의 의도와는 달리 매몰차게 문전박대 당하고 말았죠.
Went away from his house. He put me back at my old desk and he threw out all his red pens.
그렇게 사라져버린 관심을 되찾기 위해 노력하는 그녀. 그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그레이는 쳐다봐주질 않았고 결국 남사친에게 찾아갔지만 그와는 성향이 맞지 않았죠. 그렇게 다음날 그에게 다시 불려갑니다.
Miss On.
그리곤 그녀에게 치마를 올리라 하는데
Pull down your pantyhose and underwear.
대체 무얼 하는 것인지 알고 보니 혼자 해결한 것이었죠.
These forms filled out, and then you can take your lunch break.
그런 그의 모습에 충격을 받은 듯 했지만 리 그녀는 그대로 화장실에 들어가 그녀만의 방식대로 그레이를 생각하며 혼자 해결하게 되었죠. 그런데 그레이의 행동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녀의 서류뿐만 아니라 사진까지 모두 태우는 그레이.
What happened?
You're pregnant.
No.
그리곤 그녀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Really?
Yes, I do.
I'm sorry. You can collect your things.
You're fired!
You're fired! Now, Lee, get out!
그렇게 그녀에게 추천서와 돈이 들어있는 봉투를 건네주며 그녀를 내쫓게 되었습니다.
I want to know.
Get out!
이 모습은 마치 리가 면접 보러 온 날 마주친 그 여자와 같은 모습이었죠.
Peter proposed marriage to me in the basement of J C Penney's.
그렇게 며칠의 시간이 흐르고 남사친 피터에게 청혼을 받아 결혼식 준비를 하던 리 할로웨이는 무슨 생각이 난 것인지 갑자기 뛰쳐나가는데 그렇게 달리고 달려 도착한 곳은 바로 그레이의 사무실이었습니다.
I love you.
Can't do this twenty-four hours a day, seven days a week.
Why not?
그레이를 포기할 수 없어 그에게 다시 찾아갔지만 그는 그녀를 시험하려 듭니다.
Put both your hands on the desk. Keep both your feet on the floor until I come back.
그렇게 자신을 증명해 보일 기회를 얻게 된 리는 몇 날 며칠 동안 꼼짝없이 자리에 앉아있게 되었는데
In case you're wondering, your fiancé's at my office.
Oh, it's you.
그렇게 찾아온 약혼남 피터도 매몰차게 차버리게 되었죠.
Because I don't want to.
다음날 화장실도 가지 못해 결국 앉은 자리에서 볼일을 보고 말았고
The child God's holy soul and your body are your own to do with as you wish.
힘든 그녀를 유일하게 응원하는 아빠.
Thank you, Daddy.
이 이야기는 뉴스까지 보도되기 시작했고 그러던 어느 날 그녀가 쓴 일기를 보게 된 그레이가 무언가 결심하게 되었죠.
Feel more than I've ever felt. Want someone to feel with. And I want to love him.
결국 리는 그레이의 마음을 움직이는데 성공했고 다신 만나기 힘든 같은 성향의 남자를 놓치지 않고 사랑하게 되며 마무리됩니다.
Like any other couple you'd see.